재 생버튼을 눌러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퍼플스톰의 커맨드 앤 콩크 3 타이베리엄 뭐 GDI 몇 탄인지는 까먹었는데 2장에 접근을 했어요. 1장에 미국 본토가 침범을 받았다가 간신히 막아내고 나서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막의 시작으로 이집트로 와서 카사바드라는 곳에 i 드에 무기 공장이 있다는 정보를 얻게 됩니다. sure if y o 발견했다고 보고 하는데 음 f 겠어요 여기서 o t s u r 는 무기 그... 일단 봅시다. 화학 무기 공장으로 의심되는 설비를 카사바 r 에 세웠습니다. 기 e 을 위해서 근처에 전 f 기지를 구축됐는데 연락이 두절됐어요. 그리고, 점탐하러 보낸 존투르퍼와도 연락이 끊겼습니다. 보죠! 오 사망이네요? 남아.. 북아프리카, 북아프리카 이 지역을 점령해서 존투르퍼를 구해라! 미스. 그런 것을 우리가 작전에 세우면 될것같아요 어? 미스. 엔지니어. 미스. 엔지니어! 왜? 예드, 레드, 옐로우, 블루 존 타이베리움이 만연하면서 지구의 30%가 레드 존으로 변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적당히 오염된 곳은 약 50%로 여기가 옐로우 존이고요. 타이베리움과 관련된 기후 변화로 가뭄, 홍수, 규모 6의 허리케인, 강풍 어쩌고 저쩌고해서 주변의 도시에 엄청난 피해를 야기합니다. 20% 남은 블루 존에서 GDI가 살고 있고요. 아무튼 지구의 80%가 마탱과 같다는 거를 우리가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된다 그런 거죠 yes, 여기 그러면은 옐로우 존재가? 아 네, 존투루퍼 왔습니다 우리 존투루퍼 존투루퍼는 뛰어난 기동력 방탄복 보병에서 경찰량이 이르는 적 목표물을 파괴하기에 충분한 화력을 지니고 있는 엘리트 중보병입니다 그래서 얘가 커맨드 앤 컨커 3에서는 꽤 쓸모있는 유닛인데 커맨드 앤 컨커 4에서는 기본 유닛으로 바뀌면서 right. 뭔가. 느낌이 세해지는 아, 그런 게 생겼죠. 그래서 최종 목표는 화학무기 공장이 아니래요. 놈들이 타이베이움을 이용해서 흉계를 꾸미고 있으니까 그 시설을 파괴해서 필요한 정보를 확보하라고 합니다. 네, 이 시설을 파괴하면 되는데 꽤 크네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어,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는 공수부대 일단 소환을 한번 해봅시다 차량 생산 시설도 여기에 있다고 하니까 그것도 제, 제거해야 되고요 이거는.. 어? 돈되네? 어이 미친! 아 공, 공수부대 지원하는데 돈 드는구나 근처에 타이베리움이 없어서 스파이크를.. 타이베리움이 없으니까 자원을 뽑을 수가 없죠 그래서.. 에이? 아 미사일 등을 뽑으라고 노드 항공기 노드 항공기는 배놈 정찰기 박쥐 날개 버티고 대형 수송기 아마겟돈이라는 각자의 공중 유닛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이걸 읽을 시간에 우리 실전에서 부딪히면서 배워나가는 거죠 음, 이거 먹으러 가자 같이 가자. 다 같이 가자. 무기 많어. 전초기지도 파괴하래요. 일단은 지금 우리 미션이 타이베리움 스파이크 두 개를 확보를 하는 거니까 하나 하나 조지면서 가봅시다 먼저. 뭐. 여기인 사람 아무도 없지. 이거 뭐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먹던가? 이렇게 먹던가? 어, 점프. 전투로봇 점프. 어, 모뭐 온다. 모뭐 온다. 모뭐 온다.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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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오! 네, 여기 존트로퍼가 레이저를 쏘기 때문에 뭐 딱히 레이저를 쏴서 쌓인 건 아닌데 아무튼 굉장히 강력한 부대입니다. 그래서 아마 제가 기억으로는 여기 존트로퍼만 만들어도 깰수 있을 걸로 알고 있거든요. 좋지 않나? 일단 집결지 설정하고 엔지니어 확보합니다. 어쭈구리 우린, 우린 너의 노예가 되지 않는다. 역시. 전투로퍼하고 미사일 부대가 세죠. 전투로퍼 세. 아, 어, 우리 엔지니어 공격당해요. 바로 바로 오니까 전투로퍼만 뽑읍시다. F7. 음. 네, 이거 먹고 이것도 먹죠. 뭔지 모르겠지만 먹으라고. 오케이. 타이베리움 스파이크. 원통형 구조물이 있습니다. 지하에까지 파고들어간 타이베리움을 뽑아올릴 수 있는 기능이고요 음, 그래서 대충 한번에 25씩 올라갑니다 돈이 올라가긴 올라가죠 짜 자. 네 우리 트루퍼가 또 레디 프 액션이고 이렇게 준 트루퍼만 뽑으면은 클리어되는 미션이었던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여기 비주얼이 확 달라지다 보니까 여기 이것도 안 먹었네. 어. 비주얼이 확 달라지는 곳이다 보니까 지금 기억이 좀 나는데 존트루퍼만 만들면은 해결되는 미션이었던 걸로 기억나요. 아니면 뭐 다시하면 되지. 이거를 공수부대 또할 필요가 없겠죠? 음 응, 좋았어. 이거 먹고 뭔지 모르겠지만 존트루퍼가 먹는 게 좋을 것 같아. 응, 좋았어. 아, 역시 저기 역시 등업이었어. 등업 감사합니다. 파워. 게전투루퍼라 버티고다 아 이런 망했다 왜 망했냐면은 전투루퍼가 공중 공격을못 하네요 어 우리 최종 목적지는 이건가 이건데 이거보다 이 위를 먼저 때려야 되는 거죠 주요 목표 아 이것도 주요 목표구나 그러면 올라가는 길에 싹썰싹 쓸면 싹 되겠네요 무슨 데이터? 노드 플레임 탱크, 고전적인 대보병 무기인데 중화기를 탑재하고 있어서 이중 화염 방사기를 사용합니다. 모든 형태의 보병에도 치명적이고 건물도 한 번에 파괴하고 그렇다네요. 조심하라 이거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조심해서 아플 거 없죠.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조심하면 됩니다. 오케이, 다임트고존 트루퍼의 위력을 보여주마. 안돼, 접근하면 안돼. 오케이. 트루퍼 계속 보내요. 좋죠? 아 엔진이야 뭐지? 엔진이 왜한명 남지? 엔진이 한명 남습니다. 트루퍼, 트루퍼, 트루퍼만 뽑죠. 빠밤빵아 트루퍼 논냐아 공격하는구나. 얘가, 내가 체력이 너무 높아서 안 보이는 거였어. 오우. 그쵸? 이번엔 뭐야 액체 타이베리움을 연구합니다 최신 노드 타이베리움 무기 연구 불응을 발견하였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타이베리움이 가지고 있는 유독성을 무기로 사용하기 위해서 여기에다가 기지를 세웠던거고 부가리브리카의 아드 실험실은 타이베리움 무기화 시도에 참여하는 여러 시설 중 하나에 불과했다 그 앞으로도 우리 극강무도한 그 노드가 등등업등업어등업 등업? 어, 등업. 나드에 천인공노할어 그런거 그런거를 조심하도록 합시다 이동 가자 저기 마, 우리 프이 많네요? 가뿐하게 정리 가능하죠? 존투루퍼선에서 정리 가능하죠? 아씨 미쳤다 여기까지만 꽂으면 됩니다 근데 이게 미션이 이게 하베스터가 없어도 타이베리움 자원이 계속 들어오니까 이렇게 적당히 플레이를 할 수가 있는 거지 원래 전투루퍼를 이렇게 와글와글 끌고 다닐 수가 없습니다. 어차피 이 게임은 야 이거 뭐냐 레이저 <웃음> 레이저 <웃음> 끝난 거 아니야? 끝난 어 끝났다. 미션 accomplished. 아직은 초반부라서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뒤로 가면 어떻게 될지 참 걱정이 되는데, 아직까지는 한판 플레이하는데 15분 이하로 걸리는 미션들만 걸리고 있고, 제가 난이도를 이렇게 잡다 보니까 그냥 그냥 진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다음 미션 브리핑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일단 칭찬부터 해, 칭찬부터 자, 그만! Good, you're back, Commander. Mm. That facility you captured in Casabat turned out to be a, a treasure trove of information. Uh. Unfortunately, the situation's worse than I feared. I'm building a Tiberium weapon. Dr. Jarrow down at G-Tech is leading the analysis team. Doctor. What else can you tell us? We've found a way to weaponize liquid uh. Tiberium. This much is Our raw data is still preliminary, but we believe. 네, 핵무기보1 0 배상 이위력적인 폭발력을 발휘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Now. 무기도 만들자. 소타이베리움으로 <laughs> 오염되는 와중에 타이베움으로 만든 무기를 사용한다는 거는 사실상 제정신이라고밖에는현할 말이 없는 거죠. my god in a yellow zone that could be thousands and thousands of acres thank you doctor keep me informed this changes everything commander seizing that liquid tiberium device before not poison has to become a number one priority i want to out that port in alexandria and let them start exporting the region if the boat problems the bed then you can focus on 바다를 이용해서 물자를 이동시키는 것을 막자 그런 임무가 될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고요. 봐주셨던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